AMD 라이젠 9 9950X3D 및 9900X3D의 가격 정보가 등장했습니다. 해당 정보는 X 이용자 모모모어스가 미국 온라인 소매 사이트인 뉴에그의 예비 목록을 찾아 공개한 것으로, 예비 목록은 공식적으로 제품을 출시하기 전 임시로 생성하는 제품 목록을 뜻합니다. 이에 따르면 9950X3D는 699달러, 9900X3D는 599달러인데 이는 전세대인 7950X3D와 7900X3D의 가격과 동일한 출시 가격입니다. 참고로 9950X3D는 16코어 32thread고 L3 128MB, L2 16MB, 총 144MB의 캐시를 가집니다. 9900X3D는 12코어 24thread며 L3 128MB, L2 12MB, 총 140MB의 캐시를 갖게 됩니다. AMD는 9950X3D가 인텔 애로우 레이크 285K 대비 약 20% 높은 gaming 성능을 제공한다고 공식 발표한 바 있습니다. 두 프로세서 모두 AMD의 2세대 3D V 캐시 기술을 탑재했고 3D 캐시는 두 개의 CCD, Core Complex Die 중 하나에만 적용된다고 합니다. 인텔의 차세대 프로세서 팬서레이크와 와일드캣 레이크 사양 정보도 등장했는데요. 우선 팬서레이크는 루나레이크의 후속작이고 인텔 파운드리 18A 공정을 통해 생산된다고 합니다. 다만 루나레이크와 다르게 메모리가 CPU die에 직접 packaging되지는 않습니다. 팬서레이크 최상위 모델은 P코어 4개, E코어 8개, LPE 코어 4개의 총 16코어 프로세서이고 12개의 Xe3 기반 GPU 코어가 내장된다고 합니다. 램은 LPDDR5X 7467 혹은 8533을 지원합니다. AI 성능은 CPU 10 TOPS, NPU 50 TOPS, iGPU 120 TOPS로 도합 180 TOPS가 될 거라고 합니다. 여기서 CPU 코어 수는 같지만 Xe3 코어 수가 4개로 줄고 대신 PCIe 5.0 lane이 늘어난 모델과 E코어가 없는 P코어 4개, LPE 코어 4개의 octa-core 모델도 존재한다고 합니다. 인텔의 임시 공동 CEO 미셸 존스턴 홀하우스에 따르면 팬서레이크는 2025년 하반기 출시 예정입니다. 이어서 와일드캣 레이크는 인텔 엘더레이크 N, 즉 저전력 프로세서인 N100 시리즈의 후속작입니다. N95, N100, N200 등 여러 모델들이 있었는데 모두 엘더레이크 E코어만 탑재한 제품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와일드캣 레이크는 드디어 P코어가 2개 탑재되고 E코어 대신 LPE 코어가 4개 들어간다고 합니다. 즉 최고 성능이나 초저전력 면에서 전세대 대비 더 좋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게다가 엘더레이크의 그레이스몬트 코어 아키텍처 기반이었던 전세대와 달리 와일드캣 레이크는 팬서레이크와 동일한 쿠거 코브 P코어와 다크몬트 LPE 코어 아키텍처를 쓴다고 합니다. AI 성능도 크게 올라 CPU 4 TOPS, NPU 18 TOPS, iGPU 18 TOPS, 도합 40 TOPS의 성능을 낸다고 합니다.
램은 LPDDR5X 6800 및 DDR5 6400 메모리를 지원하며 일부 모델은 LPCAMM을 사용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와일드캣 레이크의 출시 일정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으나 2025년 말 또는 2026년 초에 출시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여기까지 아이티주의 이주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